김태형 대구 달서구의원이 제이백칠십팔 회 임시회에서 두류공원도 트램으로 연결해 시청을 품은 세계적인 공원을 만들자라고 촉구했습니다. 김태형 구의원은 두류공원이 오는 이천이십육 년 대구 신청사를 품게 되면서 서남부권에 새로운 청사진을 그리고 있다라며 달서구도 대구시의 관할이라는 이유로 소극적인 행정을 벌이고 대구시와 공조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두류산과 금봉산을 가로지르는 두류공원로를 지하터널화해 조각난 두산을 자연으로 복원하고 이월드와 협의해 담을 허물고 이것이 시청을 품은 세계적인 공원이 되기 위한 선행 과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그는 지난해 대구시는 신청사의 주 진입도로 확보를 위해 이월드 입구 네거리에서 서부정류장 삼 번 출구 인근 두리봉까지 총 연장 이 점 삼 킬로미터에 대해 도로 확장 공사를 진행키로 발표했습니다. 이 도로 위에 반드시 트램 노선이 지나가는 것이 타당하다고 덧붙였습니다. 김태형 구의원은 대구시는 트램 노선을 몇 번이나 연기하며 서구와 달서구민이 유치전으로 과열돼 서로에게 상처와 혼란만 주고 있다라며 네 개의 구가 맞닿아 있는 두류공원과 대구시청, 서대구역이 이어지는 트램 노선을 확정해 행정과 문화, 여가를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스마트 관광도시로의 발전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